네, 반갑습니다. 미션파서블 에이전트 H입니다. 제가 지금 오늘 경전대에 와 있습니다. 부사관 학군단, 네, RNTC가 있어서 군인을 꿈을 꾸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 부사관 학군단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칠공칠 네, 최영재 형님이랑 같이 강의 같이 하면서 RNTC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내리네요. 비가 내리고 <laughs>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일단 갈게요. 안 오시나요? 혹시 여기 이렇게 촬영 안 되시는 분은 안 계시죠? 네. 다 괜찮죠? 네. 상당히 지금 내 옆에 있는 긴장하고 있는 느낌이다, 그죠? 네. 군인으로 여기 계신 분들도 다 자의에 의해서 가는 거죠? 네. 왜 군인으로 길을 가게 됐어요?
무에타이 선수로 생활을 하다가 이제 직업을 찾아 나가야 되는데 군인을 알게 됐는데, 아, 이 직업이 진짜 멋있고 나라를 지키는데 앞장서는 그런 직업이구나, 가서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여기 오게 됐어요.
음,
저도 운동 생활을 좀 하기도 사격
어떤 사격? 와, 군대 가잖아요. 약간 사격 선수 출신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계속 싸보러 한다, 애들이.
하기도 하고 오빠가 군인이셔가지고
오빠는 만족스럽대요.
그때는 만족스러워.
저는 그냥 시골에서 자라서 뛰어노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군인도 많이 오고 해서 그냥 부모님이 그때는 장난 삼아서 군인 해라 하셨는데 시간이 지나고서 저희 친할아버지께서 현충원에 계시거든요. 네, 그때 아버지랑 한번 현충원에 딱 처음 갔는데 엄청 많은 묘가 있지 않습니까?
아,
그걸 보고서 진짜 처음 느껴보는 감정을 느꼈고 그때부터 진짜 군인 해야겠다.
포천에 있으면 군인 많이 보잖아요.
네.
어릴 때 군인에 대한 이미지는 어땠어요?
아, 저는 엄청 좋았던 경험이 하나가 있는데 셔틀버스를 타고 다녔는데 셔틀버스를 한번 못 탄 적이 있어서 이제 걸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대대장님께서 한번 지프차로 태워다 주셔서 예, 그때, 예, 그때 기억이 아직도 있어서.
아, 그때 기억이. 군인분들 혹시나 지나다니다가 애들 걸어다니는 거 있으면 <laughs> 많이 태워주십시오. 인식이 많이 좋아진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아버지가 군인이셔서 써서 군인이셨어서 군인에 대한 직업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게 됐는데, 제가 유독 약간 역사 공부나 뭐 영화, 역사 영화, 드라마 이런 거 보면 안에서 뭐가 막 끓어오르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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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네. 지금 이, 와, 이민혁이 전투력이 끝이네.
아, 저는 태권도 선수였어서 그쪽으로 가다 보니까 군인으로 이렇게 연결된 것 같아요.
네. 아,
아, 저도 태권도 선수, 네.
아, 같이 아는 사이예요, 두 분?
중학교 때부터 알았던.
네.
아, 그 같이 이렇게 꿈꾸고, 네, 여기 와서 만난 운명.
아, 그건 아닌데 이제 네.
아, 아, 아니랍니다.
아, 군인이라는 직업 자체가 일단 누군가를 죽여야 되는 직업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음.
처음에 그것 때문에 좀 초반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 그러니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아, 일단 사람 죽일 수 있을까 먼저 고민했구나. 이렇게 유사시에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생각이 먼저 한 거구나.
네.
일단 군인 되기 전에 전쟁이 터지면 저놈을 섬멸할 수 있을까?
아, 그때 지키기 위해서라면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돼서 확고하게 이제 군인 해야겠다.
맞아, 맞아. 음. 아, 그럼 간다.
예.
대한민국 지킨다. 굉장하네, 친구도. 여기 하루 일과가 보니 군대 비슷하게 이루어지긴 하던데.
아, 일단 아침 점호 여섯 시 사십 분까지 모여가지고 점호를 시작합니다.
아침 점호 몇 시? 아,
그리고 이제 아침 점호 끝나고 바로 네, 구보를 뛰러 대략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구보. 바로 일 점 오 킬로미터
네, 체력 단련장이라고 따로 있는데 거기서 이제 근력 운동 조금 하고 아침을 먹고 이제 아홉 시까지 준비해가지고 수업 들어갔다가 네.
준비해가지고 수업 이제 들어오고. 군대네. 군대 프로그램 좀 도입을 해서 어쨌든 지금 적응 과정을 거치고 똑같이 해보고 있는 거네.
네. 네, 맞습니다.
아직은 소꿉장난이지만, 그죠?
네.
아, 그럼 앉아서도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 완전 당겨가지고 이렇게. 오케이. 어, 오케이.
여기 오신 네 분은 이 선택의 갈림길에서 알엔티씨를 다 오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 계기도 궁금하기도 하고 좀 스토리를 한번 좀 얘기해도 좋겠다. 첫 번째 분부터
어, 저는 스물여섯 살이고요. 어린이집에서 삼 년 근무하다가 오게 되었습니다.
진로를 정했는데 진로를 다시 빡 튼 이유.
안정적인 직장을 찾다 보니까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오게 된 것 같아요.
잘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뭐, 몸 쓰는 걸 더 잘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찾다 보니까 군인 직업군을 가지려고 선택을 하셨다.
네, 네.
경북전문대학교에 여기 학과를 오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아, 일단 제가 여기를 졸업했거든요. 일칠학번으로.
아, 여기 졸업했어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좋은 학교인 걸 알고,
경북전문대학교의 홍보대사네.
그쵸.
그죠? 아, 군사과 있는 건 당연히 알고 있었을 테고.
경력직 신입. 네, 당연히 알고 있었고, 집도 가까 알엔티씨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이제 알오티씨는 나이가 걸려서 못 갔습니다.
그럼 알엔티씨에 대해서는? 그러면 학교를 다시 다니고 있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아유, 스무 살이랑 밥 먹고 자고 하는 게 좀 꿈 같아요, 지금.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스무 살 부사관 민간 시험 합격을 했는데 대학교를 온 학생입니다.
성함이?
예서영입니다.
그럼 입대를 뿌리치고 학교를 왔다, 그죠? 이유가 있을까요?
합격했을 때가 열아홉 살 때였는데 입영일이 십이월 이십팔일이었어요. 삼 일 뒤에 성인인데 이렇게 군대를 가는 건.
아, 아, 제가 생각한 이유는 좀 다르네요.
부산학교에 입교하고 사 주 정도의 훈련을 받다가 장기에 대한 확신성이 없어서 퇴교를 하고 학교에 재입학한 <laughs> 이윤지라고 합니다.
자, 정리를 좀 해보자. 어, 때려치우고 졸업한 학교에 다시 온, 합격했으나 때려치우고 여기 선택한 분, 갔으나 <laughs> 때려치우고 온 분. 재입학은 아니죠.
재입학이에요.
똑같이 군사학과를 나왔어요?
네, 똑같이 군사학과.
그러니까 알엔티씨는 아니었고 그냥 똑같은 군사학과를 나와서 부사관을 갔으나 장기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좀 신경 쓰였고, 그럼 본인이 원하는 과를 또 못 갔던, 안 갔던 것도 있나요?
네. 네. 원하는 병과로 합격해서 그런데 그 병과에 대한 장기에 대한 확신성이 없다 보니까
이제 장기가 확실히 되는 곳으로 온 거네요.
네.
어쨌든 했던 걸 다시 하는 거잖아요?
네.
어때요 좀?
솔직히 말하면 하기는 싫은데 어쩔 수 없으니까.
그럼 자격증 이런 것들은 다 갖춰져 있는 상태예요?
네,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
장기에 대한 부분만 아니면 지금 바로 가도 괜찮은 거잖아요.
상관은 네, 없는.
오케이, 그럼 다음 분. 어, 근데 좀 신기하게 네 분이 오셨는데 세 분이 여성분이어서 놀랐어요.
네, 저,
약간 기에 눌리는 것 같은데 지금.
어, 예.
<laughs>
어, 너, 너무. 예, 저는 ROTC 합격을 했지만 이제 부사관이 정년이나 장기 복무에서 유리해서 이 학교로 왔습니다.
응? 그 ROTC 어디서 했어요?
어, 전에 다니던 학교에서.
아, 그러니까 알오티씨를 이제 준비를 하다가 아, 합격을 했고, 그럼 학교로 안 간 거예요, 일단?
아니, 합격을 했었어요. 아니요, 그
그러니까 ROTC 있다가 온 거잖아요.
약간 합격은 하고 이제 그냥 부사관 선택한 거예요.
네. 다시 알오티씨로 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 적이 있는지.
어, <laughs> 솔직히 말하면 <laughs> 어, 예, 없습니다.
네. 그러면 RNTC의 장점.
음, 용기만 있다면 도전해볼 만하다.
아, 그거는 이제 다 도전을 할 거고, 지금 장점이 아니잖아요.
병과 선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더 자세히 배울 수 있고 일단 장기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어린이집 일할 때는 만족도가 어땠어요?
근데 애기도 좋아하고 해가지고 좋았는데 원아 수에 따라서 잘리거나 일을 할 수 있거나 이거라 가지고
장기 복무가 일단 처음에는 되고 학사학위를 여기서 취득할 수 있고,
첫 번째. 그럼 학교 와서는 좀 어때요?
어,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어떤 게 가장 만족스러울까요?
친구들이랑 같이 기숙사 쓰는 게 제일 마음에 들고, 그리고 원래 대학교 하면 막 술 먹고 길바닥에서 자고 이런 게 좀 많잖아요.
아, 본인도 로망이었고.
아니 근데 저는 그런 그런 것보다는 억압된 분위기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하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 졸업을 하고 군대 실제 갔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배운 많은 부분들이 가니까 좀 어땠어요?
특히 아침 운동 같은 경우에 못 일어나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 네.
힘들어하는데
근데 저는 그냥 일어나서 옷 갈아입고 그냥 세수 양치까지 다 하고, 네, 일상처럼 그냥 가.
나의 일상이었다. 이미 진짜 그냥 세팅이 다 된 거네.
네, 이미 네.
군대화가 된 거네. 그런 거 같아요. 그러면 이제 유격에 대한 부분도 도입을 해서 애들을 좀 좋아지면 되겠구나.
운동하던 친구들이 있어서 많이 배울 수 있었고 제 한계를 그 친구들과 함께 훈련하면서 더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점이 되게 좋았습니다.
아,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했을 때 시너지가 달라서 기록도 좋아지고 내가 이 길이 맞나 할 때도 같이 옆에 있기 때문에 잘 가게 되는.
네, 네, 네.
학교 다니면서 좋았던 점을 좀 한 가지 좀 얘기해 볼 수 있을까요? 많이 얘기하긴 했지만.
일단 전 교수님들 다시 뵙게 돼서 제일 좋았어요.
알죠? 앞에 또
새로운 과목을 또 다시 배울 수 있어서 그것도 좋고, 제가 있었던 학번이랑 너무 비교가 좀 많이, 네, 많이 된 거예요.
엄청나게 발전이 많이 이루어진
일단은 학교가 예뻐서 좋아요.
저는 군대에 대해 전혀 거의 모르는 상태로 왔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교수님들께서 잘 설명을 해주시고 좀 커리큘럼이 잘 제대로 짜여져 있어서 체험할 수 있는 것도 많고 얻어갈 수 있는 정보도 많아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
군인 직업군을 희망하는 친구들도 많이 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그런 질문을 많이 받고 이제 군대를 가, 준비하고 있는 뭐 고등학교 몇 학년입니다. 부사관 학과를 가서 움직이는 게 나을까요? 뭐 이런 친구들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그런 친구들에게 한마디씩 해줄 수 있으시다면.
대학교에 와서 더 많이 공부해서 완벽하게 간 상태에서 훈련을 받는 게 앞으로의 군 생활에 있어서 더 좋은 생활이라고 생각하고 그것 때문에 대학교를 군사학과로 가는 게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부사관 학교를 갔다 와본 사람이니까 거기서는 교관님들도 알려는 주시지만 한 번만 알려주시고 모르면 혼나고 하는데 교수님들한테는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러는데 한 번 더 알려주실 수 있습니까?
음.
라고 질문하면 다시 또 알려주시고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군대에서에 대한 기본을 배우기에는 가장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호! 여기 와서 안 맞으면 가면 되는 거고.
네.
군 생활을 삼십 년 이상 오래 하고 싶다면은 장기 복무 제도가 너무 좋다고 생각해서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함께 하시는 교수님들도 어떠십니까?
어, 너무 좋으신 것 같습니다.
눈빛 흔들리는 것 같은데?
어, 너, 너, 너무 좋으시고, 너무 훌륭하시고 너무 좋습니다.
정말로 학생들을 위해서 움직이시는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저도 많이 놀랐어요.
제이의 부모님 같은 느낌이 되게 너무 자주 들었어요.
음.
저희를 우선으로 생각해 주시는 게 저희 눈 앞에도 보이니까.
꼭 해야 되는 일이 있으면은 진짜 물불 안 가리고 이런 건 꼭 시켜달라라고 어디에서든지 항상 그렇게 말해주시니까 저희가 학교 생활에 있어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다른 학과를 한번 나와봤으니까 다른 학과는 교수님들과의 분위기나 사이 이런 게 어떤지 알잖아요.
네. 네.
거기서는 이제 교수님들이 제 이름을 알고 번호를 알고 연락이 오면 큰일 난 거거든요. 진짜 여기서는 이제 교수님이 전화가 오시면 그냥 아무렇지 않게 받고 저도 전화할 때가 많고 이름 알아주시는 게 당연하고 이러니까 좋은 것 같아요.
파도 파도 까도 까도 좋은 점밖에 없어요. 일단 특이하잖아요. 원래 직업이 있었는데 다시 온 사람, 합격했는데 안 가고 온 사람, 갔는데 특이하고 다시 온 사람, ROTC <laughs> 그리고 다시 온 사람, 이런 사연들이 있는 분들이 오는 데에는 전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꼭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더 더 많이 알아보시고 관심을 좀 가져주셔도 좋을 것 같다. RNTC 부사관 학과는 어떻게 지원을 할 수 있습니까?
진짜 정 모르겠다 싶으면 바로 학과 사무실에 전화를 하시면은 저희 학과장님께서 바로 손을 잡고 신청서를 써주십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네, 부산학과 전화번호 좀 올려주시고 이쪽으로 전화하시면 네, 친절하게 설명해 주신다고 하니 네, 일단 그쪽 방법 하나 또
네.
일반 대학교 지원하는 것처럼 똑같이 원서 접수하면은 학과장님께서 연락이 다 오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설명해 주시니까 그런 거는 딱히 부담 없이 바로 원서 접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학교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원서 접수하시면 된답니다.
아니면 학군단 교수님들한테 가도 정말 자세하고 섬세하게 알려주시니까 학군단 교수님들한테 가서도 물어보는
음, 또 있나요?
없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럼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는 최대한 딸 수 있는 자격증을 많이 따고 성적 관리도 하고 체력에도 유지에도 힘써가지고 인간에서도 다른 젊은 친구들에게 뒤- 뒤처지지 않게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자신감 더 가지세요.
네, 자신감을 뒤처지지 않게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네.
제 목표가 이제 훈련 부사관이 돼서 교관이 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 교수님들처럼 따뜻하게 모든 용사들을 포용할 수 있는 멋진 부사관이 되고 싶습니다.
군대 가서는 공병 장비 병과에 여자 하사가 들어왔다 이름 좀 알리고 싶은.
오, 공병계를 접수하겠다.
네. 네.
진주 구축에 힘쓰겠다.
네.
친구들이랑 더 운동 더 열심히 하고 더 체력 키워서 제 특전사나 에스디티 이런 특수부대로 꼭 가고 싶습니다.
아, 특수부대를 또 지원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운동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잘하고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잘합니까? 좋아합니까? 오, 가서는 또 어떤 역할을 또 하고 싶습니까?
솔직히 말하면 일 등 하고 싶습니다.
상관없고 그냥 특전사 일 등이 되겠다. 일 등 돼서 뭐 할 겁니까?
제 스스로 프라이드가 굉장할 것 같습니다.
아니, 대한민국 지켜야지.
아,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다시 다시.
대한민국을 지키고 싶습니다.
궁병탑, 여긴 특전사 탑, 여긴 교관탑.
뒤처지지 않기.
아, 진짜 저도 응원하고 있을게요. 어차피 자주 볼 것 같으니까 더 좋은 군인을 될 수 있도록, 그 과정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저도 프로그램 잘 짜볼게요. 여러분들을 조질 수 있는, 또 자주 뵐 수 있도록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 보시면 네, 경북 전문대학교에서 지금 부사관 후보생을 모집을 해서 많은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학을 하시면 교수님들부터 너무 좋으시거든요. 이런 장기 복무 혜택도 있고 자격증도 같이 따고, 그리고 군인이 되기 위한 과정이나 이런 부분들을 여기서 다 준비가 된 채로 군대를 입대할 수 있으니까 정말로 군인을 꿈꾸시는 분들은 오셔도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도 이제 여기서 같이 한 달에 한 번씩 와서 이제 강의를 하거든요. 군인들에게 좀 필요한 부분들이나 그리고 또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많이 알려드릴 예정이고, 또 그렇게 계속 이어질 거라 입학하셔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군대와 군인을 희망하시는 분들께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와 또 그런 시스템이 있으면 또 언제든 찾아가서 또 여러분들께 또 알려드릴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미션 파서블 에이전트 H였습니다. 감사합니다.